안녕하세요. 정혜진댄스의 혜진쌤입니다. 오늘은 인디고의 여름아 부탁해 댄스 튜토리얼 영상을 만들어 보았어요. 기존의 안무가 아닌 다이어트 댄스 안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정혜진댄스의 인디고 여름아 부탁해 다이어트 댄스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자, 첫 번째 동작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팔은 수영하듯이 열어주고 박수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발은 오른쪽부터 열어주고 모아줄 때 박수, 다시 왼쪽으로 열어주고 모아줄 때 박수. 이번엔 오른쪽으로 두 번 가볼게요. 열고 박수, 한 번 더 열고 박수. 이번엔 다시 왼쪽으로 한 번, 왼쪽으로 박수, 다시 오른쪽 박수. 이번엔 왼쪽으로 두 번 가볼게요. 왼쪽 박수, 한 번 더 박수. 자, 그러면 다시 연결해서 총 4번 연결해서 정리해 볼게요. 자, 오른쪽부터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기까지 첫 번째 동작이었습니다. 두 번째 동작 시작합니다. 자, 오른쪽으로 이동할 건데, 자, 가는 쪽 손 먼저 어깨선과 일직선으로 주먹을 쥐어 들어주고 반대손은 주먹을 쥐어서 배꼽 쪽을 가려주세요. 자, 그리고 난 다음 오른쪽으로 4번 걸어가 줄 건데, 자, 오른발부터 떼서 가고 모으고, 한 번 더 가고 모으고. 자, 다음에 왼발 옆에 점을 찍는다고 생각하고 반대쪽 무릎을 굽혀주면서 찍고 들어오고, 한 번 더 찍고 들어오고. 자, 두 번 해줄게요. 자, 다음에 반대쪽 가줄 때는 가는 방향 반대손 왼손을 들어주고 오른손은 배 쪽을 가려주세요. 다음에 왼발부터 출발, 한 번 모으고 두 번 모으고. 다음 오른발을 이번엔 점을 두 번 찍어줄 때 반대쪽 무릎 굽혀줄게요. 한 번, 두 번. 다시 한 번 더 가요. 오른쪽으로 네 번 걸어갈게요. 1, 2, 3, 4. 다시 왼발 점찍기 5, 6, 7, 8. 다시 왼쪽 1, 2, 3, 4. 오른발 점찍기 5, 6, 7, 8. 자, 다음에 똑같이 한 번 더 갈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1, 2, 3, 4. 자, 이번에는 왼발로 원을 그려준다고 생각하고 앞에서부터 뒤로 원을 그려줄게요. 한 번 더. 자, 원 두 번 그려줄 거예요. 다음에 왼쪽으로 다시 가요. 1, 2, 3, 4. 이번엔 오른발로 원을 두 번 그려줄게요. 한 번 들어오고 두 번 들어오고. 자, 한 번 더 가요. 다시 오른쪽으로 1, 2, 3, 4. 왼발 원 그리기 5, 6, 7, 8. 다시 왼쪽으로 1, 2, 3, 4. 이번엔 오른발 원 그리기 5, 6, 7, 8. 자, 그러면 이 동작을 정리하면서 카운터로 천천히 정리해 볼게요. 자, 처음에 오른쪽부터 가니까 오른손 들어주고 왼손은 배 쪽을 가려주세요. 오른쪽부터 걸어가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한 번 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원 그리기 5, 6, 7. 왼쪽 2, 2, 3, 4, 5, 6. 한 번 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여기까지 두 번째 동작이었습니다. 세 번째 동작 시작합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오른쪽으로 진행되는 동작인데 오른발부터 짚어줄 때 반대팔 앞으로 자연스럽게 굴려주면서 손을 자연스럽게 움직여주세요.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총 3번 걸어가 볼게요. 오른발부터 준비 시작. 1, 2, 3, 4에 왼발 짚으면서 골반을 위로 쳐주세요. 자, 그때 오른쪽으로 갔으면 오른손을 들고 반대손은 배꼽 쪽으로 가려줄게요.
자, 그러면 다시 연결해 볼게요. 자, 오른쪽으로 오른발 짚기 준비 시작. 1, 2, 3, 4. 다음 왼쪽으로 갈 건데 똑같이 갈 건데 발은 왼발부터 짚어주세요. 준비 시작. 1, 2, 3. 이번에는 오른발을 골반을 위로 짚으면서 쳐주세요. 자, 그때 손은 왼쪽으로 갔으니까 왼손 들어주고 반대손은 배 쪽을 가려주세요. 자, 그러면 왼쪽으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 왼발부터 준비 시작. 1, 2, 3, 4. 그럼 다시 오른쪽 왼쪽 한번 연결해서 가볼게요. 자, 오른쪽부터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다음 양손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을 붙여서 오른손부터 두 번 내밀어주면서 오른쪽부터 두 번 앉아줄게요. 그때 반대손은 입술 쪽으로 가져오세요. 다음에 왼쪽으로 왼손 앞으로 두 번, 다시 오른손 두 번, 왼손 두 번 해서 총 4번 가줄게요. 자, 다시 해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자, 다음 앞에서 배웠던 동작이 다시 반복돼요. 자, 그러면 세 번째 동작 카운터로 천천히 정리해 볼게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한 번 더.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여기까지 세 번째 동작이었습니다. 네 번째 동작 시작합니다. 자, 네 번째 동작은 먼저 스텝부터 배운 후에 팔을 연결해 볼게요. 자, 가볍게 움직여주면서 오른쪽 왼쪽으로 가줄 거예요. 자, 오른쪽부터 가고 모으고 다시 왼쪽으로 가고 모으고. 자, 이거를 조금 더 리듬감 있게 조금 빠르게 가볼게요. 오른쪽부터 준비 시작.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자, 오른쪽 왼쪽 한 번씩 가고 모으고 가고 모으는 동작을 계속 반복해주면서 이제 팔이 들어갈 거예요. 자, 팔 동작을 배워볼게요. 자, 오른쪽부터 가면서 열고 모을 때 닫고, 다시 왼쪽으로 가면서 열고 닫고, 다시 오른쪽 열고 닫고, 왼쪽 열고 닫고, 총 여는 동작을 4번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다시 오른쪽 왼쪽 하면서 팔과 연결해 볼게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다음 발은 똑같이 진행을 하고 팔은 오른쪽 가면서 오른쪽 위에서부터 짚어주고 왼쪽 위로 짚어주고 다시 이번엔 아래로 오른쪽 다시 왼쪽 짚어주시면 돼요. 위에서부터 오른쪽 왼쪽 아래로 오른쪽 왼쪽 팔을 굴리듯이 짚어주세요. 자, 그러면 한번 연결해 볼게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자, 그러면 팔 여는 동작부터 우리 짚어주는 동작까지 한번 쭉 연결해서 가볼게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지금 방금 한 게 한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 동작을 총 4세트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4세트까지 쭉 연결해서 카운터로 정리해 볼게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위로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위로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위로 2, 2, 3, 4, 5, 6. 마지막 1, 2, 3, 4, 5, 6, 7. 위로 2, 2, 3, 4, 5, 6, 7, 8. 여기까지 네 번째 동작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동작 시작합니다. 자, 다섯 번째 동작은 오른발부터 앞으로 two step 가주면서 팔은 양손 주먹을 쥐어서 아래에서 위로 당기는 동작을 두 번 해줄게요. 1, 2 이런 식으로 두 번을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른발부터 앞으로 먼저 two step 가서 총 4번 가줄게요. 준비 시작! 1, 2. 다음 왼발 3, 4, 오른발 5, 6, 왼발 7, 8. 다음에 오른발부터 뒤로 짚어주면서 같은 발 같은 손 뻗어주세요. 그때 반대손은 이렇게 세워주면서 접어주면 돼요. 다음 반대팔 왼팔 갈 때 왼발 갈 때 왼팔 뻗어주세요. 다음 오른팔 왼팔 오른팔 왼팔 오른팔 왼팔 총 뒤로 8번 걸어가 주세요. 자, 그러면 다시 오른발부터 two step 가지고 뒤로 오른손부터 뻗는 동작까지 연결해 볼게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오른발 1, 2, 3, 4, 5, 6, 7, 8. 자, 이 동작이 한 세트예요. 그러면 이 동작을 총 4세트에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마지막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여기까지 다섯 번째 동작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인디고 여름아 부탁해 댄스 튜토리얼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